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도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구월 이십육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이 금토일 시대 주역들이 되겠습니다. 금토일 시대의 주역들. 어, 천구백칠십 년대 한때 미국에는 이미 오늘이 금요일이라는 말이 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미국 청소년들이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늘이 금요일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 주말이다 이 말이, 노는 날이다 이 말이죠. 이게 좋은 말처럼 보이고 굉장히 참 신나게 딱 들려오는데 결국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사실 좋은 날이 아니, 기쁜 날이 아닙니다. 그렇죠? 지금 금토일 시대, 소위 말하는 주 사 일제로 지금 주 오 일제라고 있는데 주 사 일제를 막 해달라고 계속 막 이런 민노총인 데서 데모를 하고 그러는데 이 정말 망할 생각들이거든요. 망할 생각들이에요. 음. 시대가 지금 어느 시대인데 어, 그 주 사 일제라 그래, 사 일제. 그렇죠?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 그렇죠. 집에도 들어가지 않고 놀다가 결국은 어디 현장까지? 지금 미국의 현장, 청소년 현장이죠. 마약의, 마약 파티가 완전히 그냥 펼쳐지는 그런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마약에 빠져버리죠. 법적으로도 뭐 할 수 없을 만큼 아, 일상화돼버린 그런 추세라고 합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아, 일상화돼 있다 그래요. 여러 가지 문제가 왔고 당연히 교회도 가지 않기도, 교회 문 닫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 영적인 힘이 없어진 미국 교회는 지금까지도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 계속 어떤 쪽으로, 무너지는 쪽으로, 오직이 아니라 복음을 희석시키고 계속 세속화시키는 쪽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세워서 그런 위기와 재앙을 막는 하나님 그 일을 지금 감당해 가고 있죠. 그래서 렘넌트는 세상 나갈 때 먼저 반드시 준비할 것이 있다. 그게 바로 뭐냐? 사탄의 망대를 그리스도의 망대로 바꿀 수 있을 만큼은 뭐가? 힘이 있어야 돼, 힘이. 영적 힘이 있어야지 우리가 분위기나 세상 문화에 동화되지 않지, 힘이 없이 나가게 되면은 오히려 더 사탄의 심부름을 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까지 돼버립니다. 그게 역사가, 교회사가 증명해주고 있어요. 네피림이 지금 학교로 파고들어가지고 명상운동을 계속 유도하고 있습니다. 명상운동이 왜 일어나죠? 영적 문제가 일어나니까 그것을 치유한다고 쉬고 뭐 악신, 접신 시키는 그런 운동을 지금 펼쳐가고 있는 거죠. 모든 종교단체에서, 삼 단체에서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잠자고 있는데 정말 기도해야 할 그런 부분입니다. 기도와 보호자의 여정을 그래서 우리가 찾아, 찾아내야 된다. 나만의 무슨 이 기도의 비밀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망대를 세워놓고 그 주님과의 그 독대의 그 시간, 묵상 시간을 통해서 거기서 힘을 얻어서 뭐 해가야 됩니까? 그렇죠. 이런 시대적인 위기들을 뭐 헤쳐나가야 되고 무너져가는 후대를 우리가 완전히 어떻게 보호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무너질 바벨탑 쪽으로 가고 있는 렘넌트에게 빨리 보호자 이정표를 세워줘야 된다. 그렇죠. 렘넌트는 지금부터 무조건 삼백 퍼센트를 그리기 위해서 준비해 가야 된다. 어렸을 때부터 예수를 믿자마자 바로 삼백 퍼센트를 준비해 가야 된다. 첫째, 기도 삼백 퍼센트입니다. 먼저 보호자의 망대를 딱 세워서 이걸 딱 각인시켜야 됩니다. 눈 뜨자마자 자연스럽게 뭐가 나와요? 기도가 나와야 돼요. 기도가. 그러면 플랫폼이 되어지게 되어 있다. 자연스럽게 뭐가 나와요? 플랫폼이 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보호자의 여정을 뿌리 내려야 된다. 이 힘을 얻어서 뭐 해야 됩니까? 우리가 전도자의 여정을 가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사는 이유가 뭐냐? 전도 선교 때문에 다른 이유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이 보호자의 여정, 전도자의 여정 딱 뿌리 내리서 누가 그, 시키도 않는데 전도지 준비하고 자연스럽게, 그렇죠? 전도지 준비하고 만날 사람 누군지 어디 갈 것인지 쫙 하루 스케줄 점검해서 거기에 맞는 전도지를 쫙, 이게 보호자의 여정을 뿌리 내리게 하는 겁니다. 누가 보니까 하고 안 보니까 안 하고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절로 빛을 발하는 파수망대가 딱 서게 돼 있다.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기도할 수밖에 없죠. 왜? 계속 문제가 보이는데 가정이 무너지고 가문이 무너지고 옆에 어, 친구, 지인들이 무너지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습니까? 파수망대 이십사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좌 이정표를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체질이 되게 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지 않을 수가 없고 예배를 안 드릴 수가 없고 말씀을 안 들을 수가 없다니까. 예, 말씀 속에 답이 다 있기 때문에 이게 보좌의 이정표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삼백 퍼센트로 쫙 무장해가지고 보좌의 망대, 보좌의 여정, 보좌의 이정표에 딱 이 기도의 시스템을 딱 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그렇죠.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 이 말입니다. 둘째 뭐냐? 학업 삼백 퍼센트. 왜? 학업하는 자녀들이니까.
조금만 기도하면 정확한 달란트가 보입니다. 달란트를 찾는 일곱 가지 루틴 있잖아요. 딱 그거 가지고 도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전문화하는 전문화 백 퍼센트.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학생이니까 학업에 올인하면 돼요. 뭐. 달란트가 뭐 뭐니 뭐 그 고민할 필요 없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올인하면, 올인하고 있으면 된다니까. 그러면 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그곳에 뭐가 전문화 백 퍼센트. 밖에 나가기 전에 현장에 눈을 뜨는 현장화 백 퍼센트. 당연하죠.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현장을 살리라고 현장을 우리에게 보낸 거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을 분석하면 됩니다. 어, 내가 가고 있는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이 어떤 직장인지, 내가 하는 산업이 어떤 산업인지를 그 지역을 분석하면서 뭐에 가면 됩니까? 딱 준비해 가면 돼요. 계속 여러 작전 펼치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시대를 보고 시스템 백 퍼센트를 딱 만들어야 된다. 시대를 보고. 그렇죠. 현장을 딱 분석해 보니까 아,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쫙 나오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산업도 준비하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하고, 거기에 맞춰서 그릇도 딱 준비해 가는 거예요. 사역도 준비해 가야 됩니다. 지금 어떤 시대면 삼뜰 준비 안 하면 안 되는 시대잖아요. 삼뜰. 이 보호 시대를 보고 시스템 백 퍼센트를 반드시 우리가 뭐 만들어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구축되지 아니하면은 결국은 완전히 되어지지 않습니다. 시스템이 세워져야 흐름을 우리가 주도해 갈 수가 있는 거죠. 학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세 번째, 미래 삼백 퍼센트. 그러면 렘넌트가 하는 모든 것이 이삼칠 오천 종족과 딱 연결되게 맞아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선교에 대한 삼백 퍼센트가 나온다. 우리 미래에 대한 그림이 쫙 나오죠. 아, 세계복음화 해야 되겠구나. 이것이 바울팀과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이 받은 응답이었습니다. 억지로 한 게 아니고 밀어붙인 게 아니고 응답 오는 걸 보고 계속 인도를 받은 거죠. 백 퍼센트는 완전히 성령 인도부터 받는 것이다. 그렇죠? 성령 인도, 이 백 퍼센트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바울 최초의 자원 선교사가 파송되는데 우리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거기에 바울과 바나바가 선택이 되죠. 뽑힘을 당합니다. 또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따로 세웠어요. 그래서 이들이 뭐합니까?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하지요. 뭐 하면서 기도합니까? 금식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어, 이들이 가야 할 장소, 장소까지 인도받았고 그 가, 장소가 보니까 누구? 일꾼이 딱 준비되어 있어요. 그것까지 다 이렇게 해야 할 일이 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누구와 함께 하는 건지 모든 게 다 뭐, 기도 속에서 답을 다 얻고 갔습니다. 이게 성령 인도입니다. 그렇죠? 전도도 마찬가지, 선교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러면 현장에 반드시 뭐 하게 돼 있냐? 가면은 성령의 역사, 흑암이 꺽, 흑암이 이미 딱 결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성령 역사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 하게 돼 있습니까? 시스템이 만들어져 가지고 성령의 열매가 일어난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에 서기오 바울이 딱 시스템으로 세워지잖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루디아가 딱 빌립보 지역을 살린 시스템으로 딱 구축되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야손이, 고린도전서 십팔 장 일 절 사 절 브리스가 부부가 탁탁 시스템으로 세워졌어요. 그렇지. 이게 어렵지 않는 것이 이대로만 하면, 성경적으로만 하면 틀림없이 뭐가 응답이 온다 이 말입니다. 음, 그래. 이렇게 되면 묵상 시대를 열게 되고, 그렇죠. 하나님을 집중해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삼집중이, 아, 삼집중이 될 수밖에 없어요. 묵상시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붙들고 마는 거죠. 하나님께 집중해 들어가는 겁니다. 영적 힘이 오지요. 글로벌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딱 될 수밖에 없어요. 금요일날 치유받고, 토요일날은 문화사역, 또 다민족 사역, 주일날은 완전 확인하는 축제의 페스티벌, 금요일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되고, 그래서 어, 응답의 치유의 증인, 문화사역의 증인, 말씀 성취의 증인이 딱 된다 이 말입니다. 문화를 치유하고 렘넌트에게 달란트를 발전시켜 삼백 퍼센트의 서밋으로 만들고, 이게 금토일 시대에 해야 할 일이라니까요. 주일에는 완전히 예배를 회복하게 하는 것이다. 예배의 모델이 돼버려요. 예배의 모델. 아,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것이다. 응답이 이렇게 받는 것이고, 어, 그렇죠. 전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고, 치유는 이렇게 받는 것이고, 이 딱 증인된다니까. 얼마나 사실 멋진 게 금토일 시대의 주역으로 하나님 우리를 불렀기 때문에, 그렇죠. 주신 메시지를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듣는 가운데 확인하고 체험하고 누리고, 이 사실을 모르는 심령들이 뭐 해줘야 됩니까? 그렇죠. 간증해 주는 거죠. 간증. 음. 다 교회마다 금토일 시대가 뭔지, 묵상 시대가 뭔지, 삼들이 뭔지 한밤중에 있는데 다 이 부분을 계속 갖다 간증을 통해서 응답, 받은 응답들을 간증해 주, 주는 거죠. 우리 교회가 지금 응답 따라서 계속 팀을 계속 세워가고 있잖아요. 팀이 일어나, 기도팀이 일어나고, 또 거기에 걸맞는 그 기도팀과 더불어서 이제 삼들 팀이 분명히 구체화돼서 탁 구축이 되어지고, 시스템 준비되면 하나님 사람 보낸다니까, 중요한 거. 예, 그래서 결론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해당, 십팔 장 사 절 해당, 십구 장 팔 절 해당. 이게 바로 뭐냐면은 금토일 시대의 주역된 누구다? 결국은 렘넌트들이다. 이렇게 미래적으로 봐가지고 후대를 세우지 못하면은 결국은 교회는 문 닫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셔서 또 하루를 출발하기에 앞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의 힘을 얻어서 하루를 출발하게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금토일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를 이 금토일 시대의 주역들로 부르시고 세우셔서 하나님 이 금토일 시대가 뭔지를 아버지 간증할 수밖에 없는 증인들로 우리를 축복해 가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의 삼백 퍼센트, 학업 삼백 퍼센트, 미래 삼백 퍼센트, 아버지 서밋의 그릇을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마음껏 하나님 주를 위해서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달란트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올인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믿는 것이 축제 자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간증할 수밖에 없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우리 하나님 성도님들 현장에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가정의 선교사요, 직장의 선교사요, 산업의 선교사요, 지역의 선교사요, 모든 현장의 선교사로 파송하오니 우리 주님 앞서 하늘의 군대를 앞서 보내사 모든 닫힌 문을 열어주시고 묶인 거 풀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여시고 살아가는 주님 완전한 아버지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그래서 빛의 성전을 든든히 세워가는 하나님 멋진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